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인 말레이시아 유학 왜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전문 E&T 대표 케인입니다. 광고처럼 좋다는 이야기보다는 왜 실제로 많은 가족들이 말레이시아를 선택했는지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언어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영어와 중국어가 공용어입니다. 이 말이 단순히 영어를 쓴다는 의미가 아니라 학교, 병원, 관공서, 은행, 쇼핑몰까지 영어가 기본 언어라는 뜻입니다. 아이들이 영어를 공부해야 하는 과목이 아니라 생활 언어로 접하게 됩니다. 학원을 많이 보내지 않아도 환경 자체가 영어 노출이 됩니다. 두 번째는 치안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동남아 국가 중에서도 치안이 좋은 나라입니다. 특히 이슬람 문화권 특성상 여성과 아이에 대한 범죄는 사회적으로도 법적으로도 굉장히 엄격합니다. 폭행이나 강력범죄에 대해서는 태형이라는 실질적으로 무거운 처벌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길거리 폭행이나 묻지마 범죄 같은 일이 굉장히 드뭅니다. 또한 말레이시아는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 수위가 매우 높고 비자 시스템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범죄 이력이 있거나 불법적인 행동이 확인되면 이 나라에서 계속 살아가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조폭이나 중대 범죄자 같은 사람들은 말레이시아에서 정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구조 때문에 말레이시아는 분위기만 안전한 나라가 아니라 제도적으로 안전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또한 말레이시아는 한국처럼 과도한 경쟁 구조가 아닙니다. 아이를 한 줄로 세워서 1등부터 꼴등까지 만드는 교육이 아니라 각자의 속도와 성향을 존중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공부에 지쳐있던 아이들이 다시 자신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공부하면 진로가 한국으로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영국, 호주, 미국, 캐나다 등 다양한 국가로 이어지는 pathway가 열려 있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꼭 한국 대학만 가야 한다는 압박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유학은 영어를 잘 시키려고 오는 곳이 아닙니다. 아이가 다시 숨 쉴 수 있는 환경, 경쟁보다 성장을 보는 교육, 진로 선택지가 넓은 구조. 이게 말레이시아 유학의 본질입니다.
E&T는 5천여 가족과 함께 쌓은 신뢰의 결과입니다.